안녕하세요, 이큐입니다. 이번 영상은 SMG turret, dart trap, 그리고 철봉을 이용한 블러드문 요새 영상입니다. 바로 건축 과정 보러 가시죠. 우선 블록을 17, 17로 깔아줍니다. 안쪽으로 한 겹 더 깔아주는데요. 이 두 줄은 벽으로 사용될 겁니다. 한 줄로만 벽을 쌓으면 애들이 벽을 바로 때려버려서 방어가 불가능합니다. 다 깔고 나서 가운데 작업할 때 헷갈리지 않으려고 중간 부분을 잠시 부셔놨습니다. 이거는 굳이 안 따라 하셔도 돼요. 그리고 나서 정중앙에 3, 3으로 깔아주고요. 철봉 두 종류를 이용해서 4칸 높이의 철봉벽을 쌓아줍니다. 이 공간은 좀비놈들이 가두리 양식을 당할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제 내부 바닥을 촘촘히 깔아줍니다. 이번엔 철봉 앞쪽 한 칸을 비워두고 육면체 구멍을 이렇게 3층씩 올립니다. 다트가 다이렉트로 데미지를 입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블록 뒤에 다트도 3층씩 쌓아 올립니다. 그리고 다트와 다트 사이에 SMG turret을 설치해줍니다. 대각선으로 설치할 수 있으면서 마음에 드는 블록이 없어서 철봉으로 SMG turret을 가볍게 보호하겠습니다. 이제 벽 작업할게요. 순서가 조금 뒤틀려서 아까 제일 외곽벽 한 줄을 미리 올려놨었는데 내벽도 마저 채워주고 내외벽 모두 4층까지 올려줍니다. 그 다음엔 철봉이 있는 가운데 부분만 남겨두고 천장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램프, 램프 내부리 모서리 전체, 램프 모서리 블록을 설치해서 깔끔하게 입구를 만들어줄 겁니다. 이제 외부는 거의 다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좀비놈들이 올라올 길을 깔아줍니다. 블록이든 계단이든 램프든 아무거나 만들어도 상관없는데 터렛과 트랩이 알아서 좀비들을 잡아줄 거기 때문에 이번 요새에서는 블록보단 계단이나 램프를 설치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제일 아랫부분은 계단 차 있음 블록으로 설치하고 그 주위는 계단 차 있음 모서리 블록으로 설치해줍니다. 이제 내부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아까 계단 만들면서 안 채운 빈 공간 마저 채워주고요. 내부가 너무 어두우니까 각 모퉁이에 랜턴 설치할게요. 이제 모션 센서를 보호할 철봉을 앞에 깔아주고 뒤에 블록 하나 설치해줍니다. 이 중간에 모션 센서를 설치해주고요. 전기 사용을 위해 모션 센서 뒤쪽으로 배터리 저장고를 설치해줍니다. 계전기도 저장고 앞에 하나씩 설치해주고 스위치도 설치해줍니다. 아참, 잊어버리기 전에 모션 센서 앞, SMG turret 앞, 그리고 가두리용 철봉들을 전부 강화해줍니다. 두 군데는 그렇다 치더라도 가두리용 철봉은 데미지를 많이 빨리 입어서 반드시 강화를 해줘야 합니다.
자, 이제 전기 작업을 할 건데요. 그 전에 먼저 설명을 드릴 부분이 전기 연결 순서는 배터리, 스위치, 모션 센서, 계전기, 다트 순으로 연결을 해줘야 하고요. 스위치를 올린 상태에서 센서에 감지되면 다트 발사, 감지가 안 되면 발사가 안 되는 거고, 평소에는 전기를 6W만 먹다가 좀비가 감지되면 그때만 잠깐 계전기와 다트가 추가로 전기 소모가 들어갑니다. 저장고에서 바로 모션 센서로 연결을 해도 되기는 하는데 이게 가끔 귀신을 보고 쏘는 건지 아무것도 없는데 발사하는 경우가 있어서 무지성 다트 낭비를 막기 위해 스위치를 추가한 거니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찐막으로 다트 트랩 양면에 반육면체 설치하고 랜턴 추가 설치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드디어 완성이 되었고요. 바로 게임 스테이지 max의 7001로 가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예상했던 그림대로 방어하고 있어요. 사방팔방에서 다트랑 탄이 쏴지니까 어지간해서는 demolisher도 자폭하기 전에 죽더라고요. 이제 blood moon이 끝날 때까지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탄과 다트가 다 떨어지지 않도록 수시로 체크하면서 보충해주고, 철봉이나 터렛, 트랩, 센서, 블록 내구도가 다 다르니까 중간중간 잊지 말고 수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철봉 안쪽에 약탈품 주머니가 좀 쌓인다 싶으면 철봉 틈 사이로 가서 빼내면 됩니다. 무난하게 blood moon 끝났습니다. 탄소모가 잡이 없는데 제가 데미지를 계산해서 만든 건 절대 아니라서 SMG turret 한두 개 작동을 시키지 않거나 다트 트랩 3층은 사용하지 않는 식으로 조절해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